So thank you 이라는 거 있는데 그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영어에 감사하다는 표현인데 아, 근데 뭐뭐 주셔서 thank you 아, 이라는 표현 조금 어, 다르죠. 뭐 thank you 이름 붙이고 for the and then 어, 물건 이름 넣으면 돼요.
네네.
아, the 이라는 어, 어휘 꼭 있어야 돼요.
음.
어.
So thank you, Uncle John, for the waffle iron. Thank you, uh, Mary, for the books. Thank you for the, so 꼭 있어야 돼요.
음.
음, 오케이, 오케이.
And then, yeah.
한국에는 관사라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거를 많이 안 붙여요. 까먹어요. 자꾸 잊어버려요. 뭘 붙여야 된다는 걸. a나 an, 뭐 the 이런 거를 붙여야 되는 거를 사실을 자꾸 잊어버려요.
네, 근데 꼭 있어야 돼요.
제가 메리 선생님한테 만약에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인제 한국어로 할 때는 메리 선생님, 어떤 때는 크레이그 선생님 이제 이렇게 부르기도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선생님한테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아 thank you Mister Craig for the gift." 요렇게 하면 약간 표현이 이상한 거죠?
아니요, 그거 맞아요. Thank you.
괜찮아요? 미스터 미스터에다가 그냥 성을 안 붙이고 이름을 해도 괜찮아요?
근데 미스터 Craig 약간 이상하죠.
그쵸. 그거 약간 이상하죠. 그러면 만약에 Thank you 어 제가 "Thank you Mister Merrill for the gift." 이렇게 하면은 고거는 좀
완벽해요.
완벽해요. 아 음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그 다음 넘겨볼까요?
예, 아, 저기 아, 미국 미국에서는 아, 명칭으로 뭐 uncle, 아, 호칭, 오케이, 호칭이라고, 예, 맞아요.
호칭. 네.
호칭으로 뭐 uncle, aunt 이렇게 사용하는데, 아, first name,
이름으로 그냥.
이름, 그냥 이름 사용해요. So Uncle Craig, Aunt M, uh, from Wizard of Oz이라는 동화 있죠.
아.
Uh, but it's always uh, family member title plus first name.
음.
음.
그러면 grandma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Grandma, grandpa 같은 경우?
똑같아요.
그래도 그냥 이름으로? 음.
Yeah. Charlie and the Chocolate Factory 알아요?
음.
Yes.
저기서 나오는 할아버지 할머니 뭐 Grandpa Joe 이라고
음.
음.
불렀어요. Grandpa Joe.
아 그렇구나. 보통은 그냥 그 호칭을 부르고 이름으로다가 그냥 붙여서 해도 그냥 generous한 그런 표현인 거죠, 그냥.
네.
그게 딱 뭐 너무 뭐 이렇게 예의 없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닌 일반적인 그런 표현이다.
네. 일반적인 표현이죠.
한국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laughs> 우리 서로 이름 부르고 <laughs>
네. 한글 한글
우리 딸이 가끔 가다가 저한테 그렇게 불러요.
뭐 근데
"이인용 씨." 이러고. <laughs> 그렇게 부를 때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어 왕비 있잖아요.
네.
네.
서양 뭐 영국의 왕비 뭐라고 불러요?
네.
아 Queen Elizabeth.
자기 이름이죠.
음.
아. 아 그런 그러네. 예. 여왕도 그렇게 부르네요.
네.
그래요.
음. 그냥 늘 자연스럽게 항상 그렇게 붙여 가지고 그게 이 first name이다, last name이다 이런 생각 그냥 안 하고 불렀었는데 그러네요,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음.
네. 다음 거 넘겨 볼까요?